나순자 녹색정의당 후보님께 여쭙고 싶습니다. 녹색정의당의 가치를 제가 굉장히 많이 동의하는데요. 그 민주진영을 지지하는 여러 분들이, 유권자들이 그 정의당의 그 가치에 대해서 존중하는 면이 있지만 그 어떤 활동 내용이라든지 방법에 대해서 동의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표를 많이 얻는 데 좀 실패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다는 것입니다. 가령 민주당을 좀 더 많이 공격하는 측면이 있죠. 국힘당보다요. 그런 측면에 대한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. 새로운 미래 신정현 후보님께 여쭙습니다.
네.
조국혁신당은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.
예.
지역구 일 대일 구도를 만들어서 원칙, 그걸 원칙으로 해서 민주당에게 어떤 시너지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.
네.
어, 새로운 미래는 호남 음, 권의 그 민주당의 표를 좀 분산시키고 범야권의 표를 좀 이렇게 흩어지게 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론을 희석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.
예.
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네, 조중동 언론의 그 워딩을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것 같아서 무척 유감스럽습니다. 자, 한창민 후보님께 여쭙고 싶습니다. 그 사회민주당의 창당의 의미가 무엇인지 좀 알고 싶고요. 그 공동대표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리고 사회민주당과 민주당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먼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말씀, 말씀드립니다.
네, 그러면 더불어민주연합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사회민주당으로 다시 원대복귀하는 것일까요?